모든 허리 통증의 원인이 허리디스크 때문이다. 이 말은 정확하게는 전부 맞는 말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튼튼허리 이철의 트레이너입니다. 우리가 허리디스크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모든 허리 통증의 원인이 허리디스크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오늘은 허리 통증과 허리디스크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에 의해서 허리 통증이 생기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 허리 디스크가 뒤로 탈출되면 이러한 탈출된 디스크를 제거하기 위해서 인체에서는 화학적인 물질을 내보내게 되는데요. 이런 화학적 물질에 의해서 염증 반응이 나타나면서 열과 통증이 포함된 이러한 염증 반응이 인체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급성 염증 반응기는 짧게는 이틀에서 3일, 길게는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까지 가게 되는데요. 이러한 염증 반응기를 거치면서 탈출된 디스크가 서서히 제거가 되고 상처가 아물게 되면 허리 통증이 서서히 사라져야 되는데, 여기서 생기는 가장 큰 문제점은 뒤로 탈출된 디스크가 제거됐는데도 불구하고 허리 통증이 지속되는 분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가장 흔한 예로 뒤로 탈출된 디스크를 제거하는 허리디스크 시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허리 통증이 개선이 되지 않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대로 이런 허리 통증의 원인을 기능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면 허리 디스크가 뒤로 탈출된 것은 결과이고, 이러한 결과의 원인은 내가 허리에 부담을 주는 구부정한 자세나 안 좋은 움직임이 반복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허리 통증을 잘 치료하고 케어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능적인 문제점과 구조적인 문제점을 서로 잘 보완할 수 있는 이런 통합적인 관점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허리 디스크와 허리 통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허리 디스크와 허리 통증을 이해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하는 허리 구조, 허리 디스크의 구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